네, 오디오 테스트 하겠습니다.
예, 이해찬 당대표의 속개 선언으로 더불어민주당 제이백칠십팔 차 최고위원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이백칠십팔 차 최고위원회를 속개하겠습니다.
이해찬 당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어제 저는 정부 서울청사에 있는 중앙재난안전상황실을 찾아서 집중호우 상황과 앞으로의 전망, 대비 태세를 점검을 하고 왔습니다. 어제 보고에 따르면은 앞으로 태풍 하구피스의 중국 상륙 영향으로 십사 일까지 열흘 동안 집중호우가 계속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뒤로 갈수록 피해 규모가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취약 지역에서 사고가 날 가능성도 또 있습니다. 앞으로 일주일 한 열흘 동안 아주 만전을 기해서 사고를 예방하도록 당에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미 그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도 있고 이재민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정부에서는 그 신속하게, 가장 중요한 것은 빨리 대응하는 것입니다. 신속하게 대응을 해서 이재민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그리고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의 깊은 애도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본회의에서 부동산 거래 신고법, 종부세법, 법인세법, 소득세법이 통과되었습니다. 정부도 수도권 주택공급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한 총력 대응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다주택 소유로 부동산 투기 소득을 올리던 시대에는 끝내야 합니다. 투기 목적의 다주택 소유는 그에 상응하는 세제와 세제로 모든 투기 소득이 환수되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주택이 투기 대상이 아니라 실거주 대상이 될 때까지 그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투기 목적의 다주택자는 그 하루빨리 처분하는 것이 이익이 될 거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과도하게 높아진 주택가격의 연착륙을 위한 공급 대책도 어제 발표를 했습니다. 수도권 주택공급의 주택공급 대책은 투기 주택 공급이 아니라 실수요자 공급에 초점을 맞춘 것입니다. 앞으로도 주택의 공적 성격을 강화시키기 위한 주택 공급을 더욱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세제 개혁과 실거주형 공급 정책으로 주택시장을 정상화하고 임대차 삼 법으로 임차인의 주거 안정을 높이는 정책은 단발로 끝날 것이 아니라 꾸준히 추진되고 보완되어야 합니다. 이십일 대 국회 내내 민주당의 가장 핵심적인 정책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공수처 후속 삼 법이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공수처장도 인사청문회 대상이 되는 등 공수처 설치를 위한 법적 기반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최근 검언 유착을 둘러싸고 검찰 내부에서 벌어졌던 상황들은 공수처 설치가 검찰개혁의 핵심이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법의 뒤에 숨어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고 제식구 감싸기를 자행했던 과거의 검찰은 이제 끝을 내야 합니다. 그러나 지난 칠월 십오일까지로 규정된 공수처 설치, 설치 법정 시한이 속절없이 늘어져서 현재는 위법 상태에 있습니다. 이는 전적으로 법률을 어기면서까지 추천위원을 선임하지 않는 통합당의 책임입니다. 민주당은 통합당이 이야기한 국회 탈법 상태와 공수처 출범 지연을 용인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통합당은 늦어도 팔월 국회 시작까지 추천위원을 선임하여 법적 책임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민주당은 공수처 출범을 위한 다른 대책을 세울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지난 그 공수처 설치법 그 제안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지켜봤는데 그 통합당이 왜 이렇게 그 잘못된 검찰의 관행을 감싸려고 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우리 사회에서 가장 그 한 번도 스스로 자정 노력을 안 했던 분야가 여러 분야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고질적인 분야가 이 검찰 분야입니다. 저도 검찰 수사를 여러 번 받아봤습니다만 이런 수생을, 수사 관행을 가지고는 민주사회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검찰 스스로 자장하는 노력을 하고 통합당도 더 이상 검찰의 잘못된 관행을 옹호하는 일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김태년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칠월 국회에서 부동산 안정화 종합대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수요관리법과 공급 확대 방안이 동시에 발표된 것은 처음입니다. 그만큼 민주당과 정부는 현재의 부동산 과열 상황을 매우 엄중하게 인식하고 있으며 투기 근절과 주택시장 안정을 위하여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정책수단을 동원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종부세, 취득세, 양도세 등 다주택자와 투기성 주택자를 겨냥한 과세 강화 방안은 주택 구매에 대한 기대 수익률을 낮춰서 투기 근절과 주택시장 안정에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것입니다. 앞으로 다주택 보유에 대한 부담은 커지고 일가구 일주택이 보편화되는 시대로 전환될 것입니다. 실수요자 중심의 주택 공급, 주택 공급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서울 권역에서는 그린벨트를 제외하고 찾을 수 있는 어, 많은 부지를 확보해서 공급 대책에 포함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집을 사들이는 소위 공포 수요를 진정시킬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공급이 가능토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번 공급 물량의 상당수는 생애 최초 구입자, 청년, 신혼부부에게 공급할 계획입니다. 이번 대책을 포함해 향후 수도권 지역에는 총 백이십칠만 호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향후 삼 기 신도시 입주가 시작되고 도심 주택 공급이 본격화되면 매매 시장은 물론이거니와 전월세 시장도 순차적으로 안정될 것입니다. 이번 서울 도심 주택 공급의 핵심은 공공성 강화입니다. 도시 기본계획을 유지하면서 투기 수요를 차단하는 방식으로 공공참여형 고밀 재건축의 용적률을 높이는 새로운 방안을 도입했습니다. 재건축 층수를 높이는 조건으로 발생한 이익은 기부 체납을 받아 무주택 서민과 청년 신혼부부 등을 위한 공공주택으로 공급됩니다. 민주당은 과거 박근혜 정부 시절 서울에 공급한 이십삼만 호 중 칠십칠 퍼센트가 다주택자들에게 돌아갔던 투기적 공급을 되풀이하지 않겠습니다. 원활한 주택 공급을 위해서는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민주당은 정부가 발표한 주택 공급 방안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지방정부와 긴밀한 협의를 추진하겠습니다. 당과 중앙정부, 지방정부가 참여하는 주택공급 정책협의회를 구성해서 공급 문제를 밀도 있게 협의하겠습니다. 필요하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을 개정해서 정부가 발표한 주택공급 계획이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당이 뒷받침하겠습니다. 주택시장 안정화를 위하여 필요하면 언제든 강력한 추가 대책을 준비하겠습니다. 전월세 임대차 시장에 대해서는 선제적인 보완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금리가 높았던 시절에 책정되었던 사 퍼센트의 전월세 전환율은 현재의 저금리 상황에 맞게 낮추는 등 탄력적인 운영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임대인이 전세를 월세로 바꾸는 것도 최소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겠습니다. 교통대책도 꼼꼼하게 살피겠습니다. 태릉골프장 일만 호 주택공급 관련 주변 지역의 교통대책 요구가 높습니다. 교통 인프라를 완비한 상-, 상태에서 주택 공급이 시행될 수 있도록 정기국회에서 관련 정책과 예산을 살피고 또 반영하겠습니다. 시장 교란 행위에 대해서는 전 행정력을 동원해 강력히 차단하겠습니다. 지금도 정부의 부동산 안정화 정책을 무력화하기 위한 가짜뉴스, 왜곡보도, 편법 찾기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매주 경제부총리와 국토부 장관은 물론 국세청장, 금융감독원장까지 참여하는 부동산 시장 점검 관계장관 회의를 개최해서 시장 교란 행위에 대해 엄정히 대응할 것입니다. 또 당과 당정은 부동산 시장 점검 티에프를 통해 시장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필요시 신속히 조치할 것입니다. 당과 정부의 정책 의지가 이번만큼은 다르다는 것을 시장에 확실히 보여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박광온 최고위원의 발언.
네, 비 피해가 매우 심각합니다. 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에 빠진 피해 지역 국민과 아픔을 함께 겪는 모든 국민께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당부한 대로 피해 지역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신속하게 선포할 수 있도록 하고 우리 당의 비상대응체제를 가동해서 피해 지역 국민과 지방자치단체를 총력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민생 지원 대책을 면밀하게 살피고 정부와 신속하고 긴밀하게 협의해 대처하겠습니다. 특히 조속한 피해 수습에도 만전을 다할 것입니다. 어제 국회 본회의에서 민생개혁 후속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먼저 종부세 강화 등을 내용으로 한 부동산 삼 법의 통과는 주거 안전망이 종합적이고 입체적으로 구축됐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전월세 상환제와 신고제, 계약갱신 청구권 등 주거안전망 삼 법을 뒷받침할 과세 정상화가 추가되면서 주택시장 안정화의 큰 틀이 마련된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국민의 주거권이 보장되고 우리 경제 체질이 건강하게 바뀌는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보완 과제도 늦지 않도록 챙기겠습니다. 하나는 월세 전환율을 낮추는 것입니다. 사 퍼센트는 너무 높습니다. 산정률을 저금리 시대에 맞게 세입자 중심으로 조정할 것입니다. 또 하나는 전월세 상한 오 퍼센트를 모든 계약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위헌 논란이 있지만 주택시장의 정상화라는 공공의 가치는 헌법에 부합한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일정 기간 월세를 내지 못하더라도 코로나 경제 위기를 감안해서 계약이 해지되는 것을 한시적으로 보호해주는 방안입니다. 영국과 프랑스, 독일은 이미 시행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과감한 공급 대책도 발표했습니다. 과거 박근혜 정부 때처럼 공급된 주택을 다주택자들이, 공급된 주택을 다주택자들이 휩쓸어가서 불로소득을 챙기고 실수요자인 서민과 중산층은 고통받는 폐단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강력하게 대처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공급 확대 물량 가운데 분양주택과 공공임대주택의 비율입니다. 공공임대주택을 선진국 수준으로 확충하는 방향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공수처 후속 입법도 마무리됐습니다. 국민의 열망과 명령에 따라서 공수처 출범을 위한 기반공사를 모두 끝냈습니다. 공수처 출범의 모든 조건을 갖춘 것입니다. 미래통합당이 법적 책무를 다하는 일만 남아 있습니다. 공수처는 국민이 이십 년 동안 열망해온 숙원입니다. 미래통합당이 끝까지 거부한다면 국민이 중대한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민주당은 총선에서 국민이 위임한 권한과 책임을 이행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분명히 밝힙니다. 미래통합당은 더 늦기 전에 국민의 뜻에 따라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설훈 최고위원의 발언 있겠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삼 일 신임검사 신고식에서 민주주의라는 허구를 쓰고 있는 독재와 전체주의를 배격하는 진짜 민주주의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민주주의가 아닌 독재 전체주의라는 주장으로 해석됩니다. 문재인 정부라는 주만 뺀 교묘한 주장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야말로 권력 비리에 대한 엄정한 법 집행이나 진짜 민주주의를 언급할 자격이 없습니다. 조국 전 장관은 먼지 털듯 대대적으로 수사했으면서 나경원 전 의원은 열두 번이나 고발당했는데도 수사 상황이 감감무소식입니다. 본인의 장모 의혹은 진정서가 접수된 지 오 개월이 넘어서야 소환 조사를 진행하는 등 늦장 수사로 대응했습니다. 윤 총장의 최측근은 독재 시절에나 있을 법한 정치 공작을 시도했다는 의혹까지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 총장이 측근 한동훈 검사장을 보호해 주려다가 상급자인 추미애 법무장관과 마찰을 겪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총장이 독재와 전체주의를 언급할 자격이 있는가요? 이제 윤석열 총장은 물러나야 합니다. 문재인 정부를 독재와 전체주의라면서 검찰총장직에 있다는 것은 독재와 전체주의의 대열에 함께한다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차라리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직에서 물러나서 본격적인 정치의 길로 들어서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남인순 최고위원.
<clears throat> 네, 어제 부동산 관련법과 공수처 후속법 처리와 관련해서 미래통합당이 본회의에 출석해서 반대 토론에 나섰지만 정작 반대 표결에는 참여하지 않은 것은 참 이상스럽고 어, 또 유감스럽습니다. 부동산 시장 및 서민주거 안정, 투기 수요 근절은 핵심적인 민생 현안임에도 미래통합당은 정책 대안 제시를 하기는커녕 정부와 여당의 부동산 대책에 사사건건 트집을 잡고 반대해왔습니다. 또한 당리 당략만을 앞세워서 부동산 시장 교란과 국민 불안 심리를 조장하는 정치 공세에 열을 올리는 것은 무책임한 처사로 중단해야 합니다. 부동산은 투기가 아닌 거주의 대상이 되어야 하며 부동산 관련 세법 개정이 세금 폭탄이라는 주장은 사실과 전혀 다릅니다. 어제 본회의 토론에서도 나왔지만 우리나라의 부동산 보유세, 실효세율은 영 점 일육 퍼센트이지만 오이시디 국가 평균은 약 영 점 사 퍼센트 수준으로 다른 나라에 비해서 부담이 낮은 상황입니다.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고 이번 세법 개정은 <clears throat> 투기지역 또는 조정 대상 지역, 다주택자 및 다주택 법인에 대한 중과세가 핵심입니다.
다주택자에 대한 종부세와 양도소득세 등 중과와 세제, 금융정책 등을 통해서 부동산 투기 근절을 추진하고 주거복지 로드맵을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장기 공공임대 재고율을 오이시디 평균 팔 퍼센트보다 높은 십 퍼센트로 확대하는 등 청년과 신혼부부, 고령자, 저소득층 등 주거 취약계층에 대한 맞춤형 주거 서비스를 지원해야 합니다. 수도권과 서울 등 도심 내 주택 공급에 대한 확대, 분양가 상한제 등 실수요자 보호 정책을 추진해 왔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부동산 대책 관련 입법이 실질적으로 부동산 투기 수요를 막고 실수요자와 일주택자를 보호하면서 서민 주거 안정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앞으로, 어, 당정 간에 그리고 관계 부처 간에 꼼꼼히, 어, 후속적으로 챙겨 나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 정부 관계기관 합동으로 서울 권역 중심으로 주택 십삼만 이천 세대 추가 공급으로 추가 공급하는 내용의 수도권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을 발표해서 향후에 총 백이십칠만 세대를 공급할 예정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은 을 전제로 한 고밀도 용적률을 상향하는 것은 투기 대상 공급은 억제하고 서민주거 공급을 늘린다는 방향을 명확히 한 것입니다. 근본적인 수요관리 대책에 이은 공급 확대 방안으로 실, 실수요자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수급 균형을 통한 시가, 시장 안정에 기여할 것이라고 기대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영석 최고위원의 발언이겠습니다.
예, 여러 최고위원님들이 지적을 했습니다만 국회는 어제 칠일공 부동산 대책 후속 입법을 마무리했습니다. 특히 부동산 삼 법 등을 의결해 주택시장이 안정화되고 집 없는 서민들이 주거권을 보장받을 수 있는 대전환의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법이 시행돼도 종부세 납부 대상은 전체 국민의 일 퍼센트 내외에 불과하고 세율도 오이시디 국가의 평균 세율에 미치지 못합니다. 그러나 미래통합당은 부동산 세금 폭탄 운운하며 각종 가짜 뉴스를 양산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을 교란하고 집값 안정을 가로막아 정치적인 이득을 챙겨보려는 꼼수 정치에 불과합니다. 어, 정부는 앞으로 악의적인 가짜뉴스가 발붙일 수 없도록 과도기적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데 만전을 기해 주시고 부동산 투기 세력들이 더 이상 시장을 교란시키지 못하도록 철저한 대응, 대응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불패 신화, 강남 불패라는 말은 더 이상 통용되지 않는 낡은 유물이 돼야 합니다. 이번 부동산 대책을 통해 집은 거래하는 상품이 아니라 더불어 함께 사는 공간이라는 근본적인 인식 전환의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상 모두 발언을 마치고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